안녕하십니까. 창신대학교 문덕수문학관장 이상욱입니다. 문덕수문학관에서는 매달 작가와의 만남을 하고 있는데 2025년도 1월 작가의 만남으로 차영한 박사님을 모시게 됐습니다. 오늘은 예고 방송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차 박사님.
예, 안녕하십니까.
최근에 제18집 그리고 또 비평집으로는 제4집을 내셨습니다. 그러니까 시집을 18권이나 내시고 비평집을 4권이나 내셨는데 그것도 굉장히 실험적인 그런 작품 이론서로 알고 있습니다. 최근에 근황이 어떠십니까?
뭐 근황에 책을 내고 나서는 계속 뭐 작품 쓰고 싶은 날은 쓰고 아직 건강도가 있으니까 또 문학관을 또 관리하고 책임지기 때문에 좀 바쁩니다.
네. 예. 네. 네. 네.
뭐 그렇게 해서 생활하고 있고 항상 그 뭐 시나 비평 쪽에 머리를 두고 있습니다.
그렇죠. 네. 네. 정말 노익장을 발휘하신다고 볼 수 있겠는데 문덕 선생님과도 오랜 인연을 가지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역시 문 선생님 주재하시던 시문학 출신이시고요.
예, 그렇습니다.
네.
시문학 출신이고 그 당시 문덕수 선생님도 몰랐고
예. 네. 네.
그때 뭐 시문학인 줄 몰랐는데 그 선배 한 분이 그 현대문학에서 자매지가 그 문덕수 선생님이라는 분이 하신다고 오히려 그쪽으로 투고를 하는 게 좋겠다.
네.
현대문학 하는 것보다.
네.
그래서 거기에 투고를 했는데 김규하 선생님께서 그 차영한 씨가 되느냐고 그렇다고 하니까 아, 그 1회 추천을 받게 됐다.
네.
그 통지를 해서 그 또 2회 추천, 그때는 2회 추천입니다.
네. 네.
3회가 아니고 2회 추천인데 그래요.
네. 네.
2회 추천하는데 작품을 써서 보내라고 이러면서 뭐 여러 말도 없고 그랬어요.
네.
그러고 난 이후에 문덕 선생님 알게 된 거는 다 이제 전료가 끝나고 나서 자기가 털어놓고 말씀이 자기가 토영 중학교에 교편을 잡다가 6.25 사변이 일어나서 자기가 입대해서 몸을 다쳐가지고 그 마산에 머물면서 후학을 가르쳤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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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청마 선생님하고는 아주 절친한 사이이기 때문에 토영에는 내가 연구가 있는 곳이다.
네. 네.
이렇게 말씀을 내가 드렸지요.
네.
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불미한 것도 많고 그래도 선생님을 모시는 때는 모시고 또 그 마침 청마 선생님의 그 돌아가시고 나서 문학상이 제정이 되어가지고 우리 문덕수 선생님께서는 상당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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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저는 뭐 거기에 일조하긴 했지만 선생님 말씀대로 따르고 그렇게 했죠.
네. 네, 네. 청마문학상도 받으셨잖아요, 선생님.
<laughs> 제가 15회 받았습니다.
네, 네. 네, 네, 그렇습니다.
예, 예.
청마문학상 정말 권위가 있는데, 우리 차영한 박사님께서는 참 통영에서 뭐 많은 문학관도 있지만, 경남도의 인정을 받은 그런 인정이라는 게 이제 등록이 완료된 그런 한빛문학관을 설립하셔가지고 지금 운영하고 계십니다. 어떻게 그런 큰 일을 하시게 되시는지 참 그게 궁금합니다.
참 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지금 한빛문학관은 이제 사립으로서는 도의 1호로, 예, 그렇게는 6번째 등록해서 1호로 등록이 공식적으로 등록이 되었습니다.
네, 네, 네. 1호죠. 예, 예, 예,
이제 그만으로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따르는 모든 것을 갖춰야 되는데, 이 문학관을 세운 것은 통영이라는 데는 이 대학 교육, 대학 시설이 대학이 갖고 있는 환경을 충분히 갖고 있지 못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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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다만 해양과학대학 하나 정도로 가지고 있는데 그 인문학도 부족하고, 두 번째는 그 회의실이 없어가지고 식당에서 전부 월례를 한다든지 그 정기총회를 하고 좀 부끄럽고 그랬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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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네, 네,
그런데 물론 시에서 지어준 토영 시민문화회관이 큰 게 있어도 그 홀을 작은 홀이라도 사용할 수가 또 절차도 밟아야 되고 너무 인원수에 비해서 그 공간이 넓어가지고 그런 점이 있어서 제가 그 구상을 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저변 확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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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실제로 이게 무슨 개인들이나 특수한 사람들이 또 문학 예술을 하는 것 같이 그런 마음을 묻고 계시는 분들이 많고 해서 이 저변 확대, 말하자면은 우리 토영 시민의 전체가 참여할 수 있도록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.
네, 네.
예.
정말 그 큰 일을 하시는데 마지막으로 차영한 박사님께서는 시인이면서 비평가신데 특히 초현실주의 시에 대한 연구도 많이 하시고 그런 시적 경향을 보이시는데 이번에 초현실주의 시 소고라는 테마로 1월 21일 오후 2시에 창신대학교 문덕수문학관 전시실 2에서 강의하게 되는데 그 요지를 간단하게 좀 먼저 말씀해 주시죠.
예. 그 초현실주의라는 건 이게 일종의 모더니즘에서 그 분파된 그런 아방가르드식으로 학파식으로 이렇게 보면 되는데, 예, 초현실주의 시대도 이미 뭐 막을 내렸다고 볼 수 있으나, 뭐 제가 우선 그런 분야에 조금 머리를 두다 보니까 혹시 후학도들도 그게 필요로 할 것 같고 이래서 그 초현실주의를 조금 이런 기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초월주의가 아니고 절대 현실을 말할 때 초현실주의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우리가 일본식 초현실주의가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그간의 원로 교수님들이나 다른 분들이 그렇게 인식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초현실주의가 오생근 씨나 이 서구 그렇게나 외국 학파들이 공부를 한 연구시나 이런 사람들이 다 해온 것을 보면은 오생근 씨만 아주 그 집요하게 구체화시지 초현실주의와 다다이즘 관계가 불분명한 게 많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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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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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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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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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거기에 대한 것을 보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초현실주의는 절대 현실을 말하는데, 예를 들면은 뭐 이 시간이 없어서 그렇습니다만 우리가 박목월 시의 그 산사관계 이런 거 먼산 청운사 낡은 기와집 이럴 때, 그 다음에 그 마지막에 청노루 맑은 눈에 도는 구름이라 이런 거는 보면은 우리가 그 예사로 보고 리듬이나 그 감각에만 치우쳤는데 그걸 깊이 있게 연구를 해본 결과 그 청노루의 맑은 <laughs> 돈다는 이런 게든지 먼산 청운사 이런 것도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실제계가 아니고 그분이 생각하는 그 실제계, 그 무의식 속에 있는 산사를 말하는 거예요.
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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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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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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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도 지금 젊은 작가들이 전부 시를 쓸 때 뭐 초현실주의에 가깝게 시를 쓰고 있다.
음. 네.
상당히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정말 기대되는 강연인데요. 1월 21일 오후 2시 문덕수문학관 전시실 2에서 우리 차영한 선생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오늘 정말 예고방송으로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